인공지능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며 사람들의 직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에서 그럼에도 사람의 손길이 꼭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헤어미용 분야입니다. 하지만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미용실 종사자 수는 이십구만 사천여 명, 전국의 미용실 수는 십칠만여 개에 다다른다고 합니다. 경쟁자가 넘치는 국내 미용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계명문화대학교 헤어미용기능장과는 업계 최고의 테크닉을 갖춘 헤어 미용 분야의 전문 리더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계명문화대학교 헤어미용기능장과는 국내 최초의 미용기능장 정규학과로 미용기능장 취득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미용기능장이란 최고급 수준의 숙련된 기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해주는 차별화된 국가 자격증으로 학생들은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여 미용 분야 최고의 교육자 및 경영자로서의 역량을 강화하고 학생 개개인의 커리어 고도화 및 전문성을 심화하는 수업을 듣게 됩니다. 만 이십오 세 이상이면서 고등학교 졸업 예정 이상의 학력을 가진 자, 만 이십오 세 미만자 중 미용 관련 산업체 근무 경력이 이 년 이상인 자, 이 두 가지 조건 중 하나에 해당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떤 걸 배우나요?
학생들은 미용기능장 취득을 위해 특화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받게 되는데요. 헤어커트, 헤어 permanent wave, 헤어 컬러, 창작업 스타일 등 이론 및 실습 수업을 듣게 됩니다. 자격증 취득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고도의 테크닉을 산업 현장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기술력을 높여 남들과 차별화된 수준 높은 기술을 익힌다는 것은 고객 만족도 향상으로 그리고 학생 자신의 성장과 차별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교수님, 졸업 후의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졸업 후에는 대학의 미용 관련 학과 교수, 미용고등학교 교사, 직업훈련 교사, 미용학원 강사, 소상공인 미용인 지도자 등으로 진로를 확장할 수 있으며 미용실 창업 및 운영, 전국 우수산업체 취업, 브랜드 매장 관리 및 매니지먼트, 해외 미용산업체로의 취업도 가능합니다. 만약 사 년제 학사 학위에 관심이 있다면 계명문화대학교 헤어디자인과 전공심화과정 삼 학년에 편입학하거나 전국의 사 년제 대학교로 일반 편입학하여 사 년제 학사학위 취득도 할 수 있습니다.
왜 꼭 계명문화대학이어야 할까요?
다년간 교육 현장에서 미용기능장을 배출한 최고의 교수진과 최적화된 커리큘럼, 만족도 높은 소수 정예 수업, 교육 담당 전임 교수의 상주로 스터디그룹, 멘토링, capstone design 등을 통한 지속적인 학습 지도로 단기간에 미용기능장 취득까지 이끌어드립니다. 산업체 근무자 및 성인학습자 맞춤으로 주 일 회 출석 수업을 운영하며 학생 우선주의를 실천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또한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글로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의 역량을 향상하도록 지원합니다. 국가장학금 소득구간 확정자는 입학학기 수업료 백 퍼센트 장학금 혜택에 자녀 학기 장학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현재보다 더 나은 여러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의 꿈, 계명문화대학교 헤어미용기능장과에서 이룰 수 있습니다.